안녕하세요. 노뎀 공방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맞춤 제작 사례를 소개할 시간인데요. 바로 개척교회 인테리어에 맞춘 강대상 세트를 제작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볼까요? 이번에 작업한 곳은 개척교회인데요. 인테리어가 막 마무리된 따끈따끈한 현장이었어요. 인테리어 업체를 통해 강대상 세트 제작 의뢰를 받았고 교회의 중심 공간을 새롭게 채우는 작업이었죠. 이 교회는 신도분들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는 공간이라 강대상 세트 하나하나가 정말 큰 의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고객의 원하는 디자인과 분위기를 세심하게 파악하는 데 집중했답니다. 인테리어 업체가 이미 교회의 인테리어를 완성해둔 상태였기 때문에 전체적인 공간 톤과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가장 중요했어요. 따뜻하고 차분한 교회 특유의 분위기를 살리면서도 강단이 주는 단단한 느낌을 잊지 않으려 했죠. 저희가 맞춤 제작한 세트는 강대상, 강단 의자 4개, 협탁 2개로 구성된 세트였어요. 강대상은 부드러운 곡선을 살린 클래식한 형태로 제작했고 강단 의자와 협탁도 같은 목재와 컬러 톤을 사용하여 세트의 일체감을 강조했어요. 설치 당일 저희 목수님이 직접 교회 현장을 방문해 배송과 설치를 세심하게 진행했습니다. 인테리어 업체 담당자와 교회 관계자분들이 함께 지켜보셨는데요. 완성된 모습을 보시고 정말 교회와 잘 어울린다, 오랫동안 함께할 가구 같다 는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저희도 그 순간이 가장 보람찼답니다. 사실 개척교회 인테리어에서 중요한 점은 그 공간에 맞는 맞춤 가구가 함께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희가 제작한 강대상 세트는 교회의 분위기와 하나가 되어 공간을 더욱 따뜻하고 아늑하게 만들어 주었죠. 고객님들도 이 점에 깊이 공감해 주셨습니다. 저희 노뎀 공방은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자세로 작업합니다. 디자인 상담부터 제작, 마지막 설치까지 모두 직접 진행하여 고객님께 더 큰 신뢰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개척교회 인테리어를 준비 중이신가요? 맞춤 가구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저희 노뎀 공방이 함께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교회 공간을 따뜻하게 채우는 작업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